안녕하세요 여러분, 머니부머입니다. 외신을 통해서 세계경제 트렌드를 전해드리는 시간이고요. 오늘은 경제 트렌드 말고 우리 삶에 대해서 흥미로운 외신이 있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오십 대 오래 행복하게 사는 오십 가지 비밀입니다. 흥미롭죠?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올해 행복한 소식과 같이 하는 이 시간입니다. 응원해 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해주신 분들 꼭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은 마켓워치의 뉴스가 되겠습니다. 유월 이십팔일 영국의 헬스케어 그룹인 Bupa라는 곳에서 서베이를 실시했습니다. 영국의 오십오 세가 넘은 이천 명을 대상으로 서베이를 실시했는데요. 질문은 평균적으로 사십구 세에 처음 인식한 행복한 인생을 위한 비밀이라는 주제였습니다. 이 응답자 중에서 삼십칠 퍼센트는 지금까지보다 현재가 행복하다고 하네요. 참 흥미롭습니다. 보시는 것이 서베이 결과인데요. 오십 가지를 순위별로 쭉 나열해 놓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영어로 되어 있는 것을 다 번역을 해서 순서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공감해 보시고요. 아직 오십이 안 되신 젊은 분들은 눈여겨보셨다가 찬찬히 하나씩 준비해 가시고, 오십이 넘으신 분들은 앞으로도 이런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 우리 하나씩 준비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나씩 읽어드릴 테니까요. 찬찬히 음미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사랑하는 파트너. 이. 가족과 친밀하기. 삼. 매일 웃기. 사. 규칙적으로 운동하기. 오. 나가서 자연을 즐기기. 육. 한 번에 여덟 시간 자기. 칠. 반려동물 가지기. 팔. 하고싶은 일을 할 만큼 경제적 여유를 가지기. 구. 좋아하는 직업을 가지기. 십. 자녀와 손자와 놀아주기. 십일. 취미 가지기. 십이. 적어도 한 명의 절친 가지기. 십삼. 하루에 오 회 분량 이상 야채를 섭취하기.
십사. 시골에 살기. 십오. 매일 착한 일 하기. 십육. 매일 독서하기. 십칠. 많은 친구 만들기. 십팔. 좋은 성생활 하기. 십구. 매일 아침 식사하기. 이십. 짧은 휴가를 자주 가기. 이십일. 매일 음악 듣기. 이십이. 지중해식 식사하기. 이십삼. 많은 세상을 보기. 이십사. 외모를 가꾸기. 이십오. 잘 어울리는 사람과 일하기. 이십육. 확실히 충분한 햇빛 쬐기. 이십칠. 초콜릿과 케이크처럼 부드러운 대접을 받기. 이십팔. 알코올 피하기. 이십구. 매년 좋은 휴가 가기. 삼십. 매일 십자말 퀴즈와 소도구 퀴즈 풀기. 삼십일. 퍼즐 풀기. 삼십이. 좋아하는 티비 프로 시청하기. 삼십삼. 일찍 일어나기. 삼십사. 매일 요리하기. 삼십오. 요가 명상으로 휴식하기. 삼십육. 원하는 것마다 먹기. 삼십칠. 일주일 한 번 선의 거짓말하기. 삼십팔. 지역 공동체에 속하기. 삼십구. 자선활동하기. 사십. 독신으로 보내기. 사십일. 공연이나 스포츠 이벤트에 가기. 사십이. 가능한 한 해변에 가기. 사십삼. 뜨개질이나 크로켓 같은 것에 숙련하기. 사십사. 사무실에서 일하지 않기.
사십오. 매일 다른 사람 칭찬하기. 사십육. 좋은 소문 만들기. 사십칠. 매일 사진 찍고 보기. 사십팔. 그림 그리기. 사십구. 매일 다른 사람에게 칭찬받기. 오십. 매일 음악 연주하기. 어떠셨어요? 공감 가는 부분이 꽤 있는 것도 같고 영국 사람들 생각이라 그런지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팔, 구십 퍼센트는 공감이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육십이 년생 베이비부머이기 때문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네요. 한번 음미해 보시고 오래 행복한 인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미래 부자 되는 정보를 드리는 머니 부모였고요. 응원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